그동안 배운 수체계는 유리수까지 했죠. 그죠? 근데 유리수는 또 뭐로 나눴죠? 정수로 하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눴죠. 얘가 뭐예요? 기약분수죠. 쉽게 얘기하면. 그죠? 여기는 또 두 가지가 있었죠. 유한소수와 순환소수가 있었죠. 그죠? 그리고 정수는 뭐로 나눴죠? 세 개로 나눠졌죠. 자연수, 0, 음의 정수. 자, 이게 우리가 배워왔던 수체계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큰 수의 체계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실수입니다. 이게 이제 수의 확장이죠. 이제 일종의. 우리는 이제 수의 범위를 실수까지 확장시킬 겁니다. 그러면 이 나머지 공간에 들어있는 건 뭐가 될까요? 무리수가 됩니다. 무리수. 무리수는 뭐냐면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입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무리수입니다. 근데 무리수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찾아볼 수 있던 건 이거죠. 우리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얘를 3.14라고 배웠었죠. 근데 여러분도 많이 들어봐서 알겠지만 이 숫자는 3.141592 이렇게 하는 무한개의 소수로 이루어진 무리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제곱근, 그거를 이용해서도 무리수를 무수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이 근호가 있습니다. 이 근호 안에 어떤 유리수가 있어요. 자, 유리수. 이 유리수가 제곱으로 표시가 안 된다. 그러면은 무리수예요.
즉, 이 네모가 제곱, 어떤 수의 제곱으로 표시가 안 된다면은 이 전체 값은 무리수라는 거예요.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은 루트 3. 자, 3이 어떤 수의 제곱으로 나타내질 수는 없죠. 그죠? 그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요, 무리수입니다. 근데 예를 들면 49로 해볼게요. 근데 49는 7의 제곱이에요. 따라서 어떤 수의 제곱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얘는 무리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7이죠. 7. 얘는 따라서 자연수죠. 앞으로 이제 하나 남은 거는 실수의 대소관계입니다. 실수의 대소관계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실수는 방금 말했듯이 무리수하고 유리수를 다 합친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떤 실수 안에 들어있는 숫자 하나 A, 또 다른 하나의 숫자 B가 있다고 합시다. 나는 이 두 숫자의 대소 비교를 하고 싶어요. 그때 쓰는 방법이 뭐냐? A-B의 부호를 조사하는 겁니다. A-B가 0보다 크다. 그러면은 얘는 A가 B보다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A-B가 0이다. 이 말은 A하고 B가 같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A-B가 0보다 작다. 이 말은 A가 B보다 작다는 거예요. 루트 마이너스 5 빼기 5 하고 마이너스 2의 대소 비교를 해봅시다. 그러면 A를 내가 루트 5 마이너스 5라고 하고 B를 마이너스 2라고 합시다. 그러면 A 빼기 2는 루트 5 빼기 3이죠. 근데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루트 5 빼기 루트 9. 근데 여기 근호 안에 있는 수가 5가 9보다 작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게 뒤 값보다 작죠. 따라서 얘는 0보다 작아요. 따라서 a-b가 0보다 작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b가 a보다 더 큰 거죠.